안녕하십니까. <laughs> 진짜 전문성 없어 보인다, 인사. 2월 전체 회고? 차 뭐 앞으로 뭘 어떻게 할지 브리핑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희가 2월 1일부터 주로 이렇게 가서 이렇게 적당히 이렇게 가서 한 2월 14일까지, 2월 12일까지는 놀았어요.
맞아요.
수빈이는 베트남에 있었습니다. 저는 이때 캐시템을 사서 <laughs> 돌아왔습니다. 바로 이 안구, 맑은 눈.
그치.
이때 그냥 누워 있었습니다. 눈물 줄줄 흘리면서. <laughs> 눈물 줄줄 흘리면서. 갑자기 다음날에 릴스를 만들어야겠다. 왜냐면 2월 15일이 바로 덕구가 출시된 날이었어요. 이날 홍보를 해야겠다라는 마음에 이 슬픈 눈을 가지고 부릅뜨고 이제 사무실로 출근을 해가지고 릴스를 만들고 저는 이제 무물보라고 하죠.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라는 콘텐츠도 했는데 팔로워가 <laughs> 122명이 빠졌습니다. <laughs> 내가 무슨 실수를 했는지 모르겠어 아직도. 뭔가 실수를 했겠죠. <laughs> 죄송하게 됐습니다. 덕구 출시는 이제 뭐 카카오 이모티콘 샵에 문쿠키 이렇게 검색하시면 새로 나온 덕구 이모티콘을 보실 수가 있고, 판매량이 어땠는지를 이제 궁금해들 하실 텐데 대공개, 판매 공개. 내가 한 250개는 산 것 같아. 근데 말이지, 판매가 327개가 나왔단 말이지. 그러면은 이모티콘이 77개가 팔린 건데, 아 이거 맞나? 라는 생각이 조금 들기는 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알려드리면 덕후2가 오늘 승인이 바로 돼가지고 덕후2도 조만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17일날 K1회 갔습니다. 저희가 7월 달에 또 서일페를 가야 되기 때문에 그 서일페 가기 전에 이제 뭐 다른 작가님들 어떻게 하나 그거를 보러 K1페를 갔어요. 20일 지나고 내일 21일부터는 제가 이제 1일 1제안 프로젝트를 하려고 합니다. 이 막 계속 1제안을 하는 건 아니고 딱 요 월요일까지만 7일 동안 7개를 제안해서 과연 몇 개가 붙나, 1일에 한 세트씩 제안을 해서 마지막에 몇 개가 붙나 딱 깠을 때 재밌을 것 같아요. 몇 개든 빵 개여도 <laughs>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건 유튜브 컨텐츠로 저희가 따로 만들어서 올리려고 하고요. 그다음에 뭐 없습니다. 끝이에요 이거. 이제 이모티콘 그려야지 나는 이 주 동안 그리고 수는 뭘 하시겠죠?
저는 이제 유튜브 컨텐츠를 만들어서 이제 매주 올려야죠.
맞습니다. 이제 아마 유튜브가 이날 올라가지 않을까. 중요한 거. 제가 이제 크몽에 등록을 했거든요.
맞아.
크몽 숨고.
필요하신 여러분들의 많은 신청을 부탁드립니다. 싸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뭘 하실 수 있죠?
이모티콘, 캐릭터, 웹툰, <laughs> 인스타툰, 3D 빼고 다 합니다. 맡겨주세요.
이런 만들고 여기 간판을 LED로 이렇게 <laughs> 간판을 달아서 이제 무룽도원이라고 할 예정입니다.
이거를 만드는 날까지 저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laughs> 이번 생에 안 되면 다음 생에, 다음 생에 안 되면 <laughs> 지구를 버리자.
갑자기.
<laughs>